안녕하세요. 특급사연입니다. 저희는 특급사연의 공식 이메일로 제보받은 실제 사연과 해외 커뮤니티들에 게시된 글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수익은 독거노인 및 불우이웃 등에게 전액 기부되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특급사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 영국 생활에 이제는 한글이 조금은 낯설고 어색하네요. 다소 표현이 서툴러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면 꼭 주인공들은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며 살곤 하죠. 부모님은 큰 사업을 하시다가 몇백억의 부도를 맞고 길거리로 쫓겨나 빚쟁이들에게 시달리며 사는 그런 이야기들, 그 이야기가 정말 저에게 일어난 일이었죠. 잘 나가던 집은 한순간에 길거리로 나앉게 되고 학업은 마무리하지 못하고 결국 군대로 도망을 갔죠. 할 수 있는 선택지는 없었어요. 빚쟁이들에게 시달리며 이리 쫓기고 저리 쫓기는 생활을 하다 결국 입이라도 한 개 줄이자는 생각으로 말이죠. 군대에서 군 생활을 하는 동안은 정말 공부에만 매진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 결국 군인이라는 신분으로 할 수 있는 건 정해져 있더라고요. 공부뿐이라는 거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군대를 전역하고 사회로 나왔습니다. 제대 후에도 집안 형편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정말 가난이 끊임없이 가난을 낳고 있더라고요. 어머니는 식당에서 보조주방 일을 하셨고 아버지는 낮에 부도난 회사를 되살리려 노력하셨으며 늦은 저녁에는 대리운전기사를 하신다고 했습니다. 일을 해서 번 돈은 전부 다 빚쟁이들한테 넘어가고 결국 하루하루를 처절하게 살아오셨죠. 우리 부모님들의 노력을 알기에 하루도 허투루 살지 않았습니다. 전 대형마트에 취직했죠. 열심히 일했고 공부했습니다. 그러던 여느 날 평소와 같이 재고 파업과 진열을 하고 있는데 마트 한쪽 코너에서 시식 행사를 하더라고요. 나레이터 모델 세 명과 이모님들 두 분 이렇게 다섯 명이 한 팀으로 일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중 나레이터 한 분과 눈이 마주쳤는데 외국인이었죠. 키는 백육십오 정도의 약간 호리호리하지만 외국인 특유의 작은 얼굴과 긴 팔다리 때문에 정말 비율 자체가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이게 사람인가 싶어질 정도로 첫눈에 반해버렸죠. 생글생글 웃는 모습은 아직도 눈에 아른아른할 정도로 눈 안으로 들어와 스며들었습니다. 웬 마트 시식 코너에 가면 대부분 아주머니들이 시식 코너를 많이 이용하고 남자들은 멀찍이 떨어져 있는 게 정상이죠. 하지만 그날만큼은 달랐습니다. 남성분들이 시식 코너를 더 많이 이용하고 있었죠. 전 무언가에 홀린 듯 손님인 척 그녀에게 다가가 이것저것 물어보곤 했죠. 그녀는 한국에서 오랜 생활을 했는지 한국말이 조금은 어색했지만 대화하는데 전혀 문제는 없었습니다.
물론 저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영어에는 자신 있었죠. 바보 같은 생각이지만 내가 그녀를 만나기 위해 영어 공부를 했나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녀는 나레이터 모델답지 않게 말하는 모습에 수줍음이 아주 많아 보였습니다. 처음으로 그날 회사에 일찍 퇴근한다고 하고 전 그녀가 퇴근하기를 기다렸습니다. 저 멀리서 평상복으로 갈아입은 그녀가 나오는 모습이 보이자 저는 급하게 그녀에게 뛰어갔죠. 무슨 생각이었는지 전 그 자리에서 그녀에게 고백했습니다. 첫눈에 반했습니다. 저와 사귀어 달라고 말이죠. 조금은 당황한 듯한 그녀는 허둥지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후에 얘기를 들어보니 그날 그녀도 내 눈빛에 이상한 그 무언가를 느꼈다고 했죠. 전 그렇게 그녀의 연락처를 받았습니다. 첫 만남은 바로 그 다음 날이었죠. 우린 다시 마트에서 만났습니다. 그녀는 일주일 정도 행사한다고 했죠. 전 그 일주일 동안 어떻게든 그녀를 내 여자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정말 그녀를 놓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진짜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는 첫눈에 반하는 사랑이라는 걸 처음 느껴봤던 것 같습니다. 하루가 멀다고 그녀에게 데이트 신청을 했어요. 결국 그녀와 첫 데이트 약속을 받던 날은 이제야 내가 살아있는 것 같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녀와의 첫 데이트에 전 모든 걸 이야기했습니다. 자라온 환경과 지금 상황들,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거라는 것 등 재미없는 이야기를 그녀는 진지하게 끝까지 들어주더라고요. 그녀는 어린 나이에 철이 든 내 모습이 너무 좋다고, 책임감 강한 내 모습이 마음에 든다고 했죠. 우린 그렇게 몹시 가난한 사랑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캐나다에서 온 교환 학생이었죠. 그녀의 집안 환경도 넉넉지 않았기에 그녀는 아르바이트하며 생활비를 벌고 있었습니다. 우린 서로의 환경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서로를 배려하며 또 서로를 도우며 지냈습니다. 그녀는 지금의 가난한 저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의 데이트 중 식사의 대부분은 초등학교 앞 떡볶이집에서 했습니다. 외국인인 그녀는 맵고 달콤한 떡볶이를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녀는 커피숍에서 커피 마시는 것도 하지 말자며 우린 자판기 커피만을 마셨습니다. 제 월급날에는 일만 원짜리 커플링에 그녀는 정말 고맙다며 서럽게 울었죠. 그날의 제 가슴은 먹구름이 잔뜩 낀 하늘처럼 울먹이는 심정이었죠. 불평 한 번 없는 정말 저에게 배려가 깊은 그녀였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였을까요? 좋은 것 한 번 해주지 못하고 받기만 하며 지내온 우리의 시간에 미안함만 쌓여갔던 것 같습니다. 전 부모님과 같이 빚을 갚으며 공부까지 하고 있었기에 그녀를 만나서 데이트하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조금씩이지만 저에게 생활비를 보내주기 시작하더라고요.
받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생활도 힘든 걸 알기에 전 받을 수 없었죠. 그날 처음으로 그녀에게 화를 냈던 것 같아요. 그녀는 나랑 결혼해서 같이 살 거면 이 돈 받고 우리 조금 덜 먹고 덜 입고 해서 조금씩 갚아가면서 잘 살자, 하늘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라고 하며 정말 서럽게 울었습니다. 전 대답을 하지 못하고 그녀에게서 등을 돌렸습니다. 그녀에게 나의 가난을 줄 수 없었기 때문이죠. 등 뒤에서 들려오는 그녀의 서러움에 가득 찬 울음소리는 내 심장을 도려내는 듯한 아픔의 소리였죠. 그날은 제 인생에서 색이 사라진 날이었습니다. 그녀는 몇 날 며칠이고 우리 집에 찾아왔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듯 환하게 웃으며 저에게 장난도 치면서 말이죠. 그녀에게 가난이라는 아픔을 주기 싫었던 저는 필사적으로 그녀를 외면했습니다. 너무 예쁘고 너무 착한 그녀를 내가 행복하게 해줄 수 없어 보였기 때문이죠. 그렇게 그녀도 집에 찾아오는 빈도가 점차 줄어들었죠. 우리의 사랑에 아주 시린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그녀와 난 다시 마주할 수 없었죠. 시간이 흘러 아버지 사업이 잘 풀리기 시작하면서 우리 집은 다시 돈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다 같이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가장 힘든 시간을 잘 버텨낸 우리 가족은 평생 흘릴 눈물을 그날 다 흘렸고 특히 아버지의 눈물은 더 큰 슬픔을 쏟아내고 있는 듯 해 보였습니다. 갑자기 그녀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하늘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그녀가 생각났습니다. 이제 지긋지긋한 가난을 그녀에게 주지 않아도 되었기에 그녀가 너무 보고 싶었죠. 하지만 그녀는 연락이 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에게 물어물어 확인한 그녀의 행방은 고향인 캐나다로 돌아간 것이었죠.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하늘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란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맴돌았죠. 아버지는 저에게 유학을 권했습니다. 빚 때문에 제대로 하지 못한 공부를 하면 어떻겠냐는 아버지의 말이었죠. 전 그녀가 없는 한국이 싫었고 결국 영국으로 유학을 떠나게 되었죠. 영국에서 어학 코스를 마친 후 전략 협상 분야를 공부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전문 양성 과정이 없어서 블루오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국내엔 전문가가 너무 희귀했었죠. 영국 생활을 하는 동안에는 정말 열심히 공부만 했습니다. 지난 힘든 날의 습관 때문인지 그녀를 잊기 위함인지 정말 처절하게 공부했죠. 그렇게 유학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제 인생에 다시금 색이 돌아왔습니다. 그녀를 보내고 색을 잃어 회색이었던 나의 세상이 이제 다시 색이 돌아왔죠. 캐나다에서 그녀의 편지가 집에 도착했습니다. 부모님께서 대신 답장을 해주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영국에서 유학 중이고 끝나면 캐나다로 갈 테니 조금만 기다려 달라고요. 그녀는 흔쾌히 기다려준다는 답장을 보내고 제가 캐나다로 찾아갈 수 있게 연락처를 같이 보내주었습니다. 바로 내일 전 그녀를 만나러 갑니다. 우리 사랑 끝까지 영원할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특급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남기고 싶으신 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사연자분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채택되신 분께는 소정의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특급 사연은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